기분이 남다를 것 같은데 결승이 남아있지만 일단 한국에서 열리는 롤드컵 진출한 소감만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롤드컵은 어디서 열리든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한국 팬분들이 응원해주시는 그런 무대에서 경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고 좋은 경험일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 아시안게임에 출전했을 때는 굉장한 사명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했었는데 이번 아시안게임에 다시 출전할 때는 사명감은 마찬가지지만 최고의 경기력을 끌어올릴 수 있게 더 여러 방면으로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난 아시안게임에서 패배를 한 지 시간이 꽤 많이 흘러서 지금 어떤 전력인지는 모르겠지만 MSI 때 저희가 중국 팀들에게 패배를 했기 때문에 이번 아시안게임은 더 철저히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프로게이머로서 아시안게임에 나간다는 게 정말 소중한 기회라는 걸 잘 알고 있어서 정말 가서 많은 걸 경험해 올 수 있을 것 같고, 또 중국 팀은 저도 똑같이 그냥 잘한다고 생각해서 상대를 잘 알고 저를 잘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